오늘 제목이 길어요. 몸에 새기는 말씀, 기도, 전도.
몸에 새기는 말씀, 기도, 전도.
자, 우리 몸을, 오늘은 우리 몸을 좀 살펴볼 거예요. 우리 몸 안에 말씀이, 기도가, 전도가 몸으로, 몸으로 새겨지도록 자, 말씀으로 확인해 봅니다.
아멘.
오늘 우리 몸을 살펴볼 거예요. 자, 짠, 친구들 안녕.
우와, 안녕.
벗었지만 벗지 않고는 보여줄 수 없어요. 자, 우리 몸 안이에요. 몸 안에 뇌도 있고 이렇게 장기들이 있어요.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 안에 있는 또 다른 것. 몸 안에는 혈관도 있고 림프와 신경 이런 것들이 우리 몸 안에 몸을 지탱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있어요.
음.
뼈도 있고요. 다 자세하게는 못했지만 이런 몸 안에 자, 보는 것도 들어가요. 생각하는 것도 들어가요. 또 듣는 것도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뇌 안에 저장이 되었다가 삶으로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듣고 무엇을 보고 무엇을 먹었고 무엇을 들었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그래서 세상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자꾸 어려서부터 심는 거 있어요. 공부 잘해서 박사님이 되어야 돼 이렇게 들어요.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이런 거 자꾸 몸 안에 이렇게 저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 같이 돈도 잘 벌고 이렇게 어, 훌륭한 사람이 돼야 돼 이렇게도 말해요. 그리고 돈 많이 벌어서 잘 살아야 해 이런 얘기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튼튼하고 힘세야 돼, 골고루 많이 먹고 자 이렇게 자꾸 들어요. 그리고 몸 안에 자꾸 저장이 되는 거예요. 세상은 하나님 없이 이렇게 돌아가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보고 죄인이야 이렇게 말해요. 저주와 재앙과 지옥 형벌을 받아야 돼. 왜냐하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들었는데 하나님 모르니까. 그래서 이런 것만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거 아니야. 이런 것만 머릿속에 들어가고 내 세포에 저장되면 하나님 없이 나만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우리 집을 위해서 세상과 육신을 따라가요. 하나님은 이런 우리에게 뭘 주셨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리사 죄인 된 우리의 죄를 대속해주고 사단의 심부름하는 거예요. 사단의 권세를 깨고 거기서 건져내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이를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그 나라에 우리를 데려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을 먼저 받아들이고 먼저 주님 안에서 공부하고 주님 안에서 돈 벌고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이거 하는 것이 몸 안에 새겨져야 돼요. 그래서 가장 먼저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고백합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우리가 이제 말씀이 기도가 하나님이 우리 몸 안에서 일할 수 있도록 새기는 거예요. 자, 어떻게 새기느냐 하면 말씀이 뭐라고 되어져 있느냐 하면 자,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흑암과 혼돈과 공허 사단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이 뭘 주셨느냐, 빛이 있으라 했어요. 그래서 우리 뇌 세포 안에 듣고 보고 생각하는 것들이 각인되어져야 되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 잡고 하나님, 하나님의 빛 대신 그리스도가 흑암과 혼돈과 공허를 이기고 세상에 빛을 전달하는 전도자 되는 뇌 세포 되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포 속에 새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폐도 있고 심장도 있고 여러 가지 장기가 있어요. 여기에 뭘 심느냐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자의 후손이 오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사단의 권세를 꺾고 이 세상을 통치하실 하나님을 약속하셨어요. 우리 심장이 정말 중요한 곳이에요. 이 심장에다가 심장이 멈추면 죽어요. 이 심장이 뛰는 동안에 자, 해봅니다. 예준이도. 하나님 내 심장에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주세요.
하나님 내 심장에 여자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주세요.
심장이 뛰는 동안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약속을 믿는
심장이 뛰는 동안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약속 믿는 언약으로 채워지게 해주세요.
언약으로 채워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장기 중에 폐가 제일 크대요. 학교 운동장보다 더 크대요. 자, 여기에 호흡할 때마다 호흡이 숨 쉴 때마다 이 폐가 온몸에 공기를 불어넣어서 몸이 살아나게 하는 도움을 줘요. 이 폐에다가 하나님이 주신 약속 방주 언약 심는 거예요. 하나님 폐 속에 있는 나쁜 모든 독소가 빠져나가고 방주 대신 그리스도 언약으로
뱃속에 모든 독소 빠져나가고 방주 대신 그리스도 언약으로
심어지게 해주세요.
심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안에 이 장기가 많아요. 이 장기 속에 피가 많대요.
응?
자, 여기에는 희생제사에 약속을 심는 거예요.
강,
하나님 내 복강 안에 피가 많이 있는 이곳에 희생양, 희생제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 언약의 피로 온몸을 살리게 해주세요.
강에 희생양 희생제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 언약의 피로 온몸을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자, 우리 배꼽 밑에 여기에 호흡하는 숨자리가 있대. 이 숨자리를 놓고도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숨자리에 그리스도가 중심되고 주인되고 그리스도가 모든 내 삶의 일에 중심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스도 중심 주인 중심되게 해주세요.
말씀으로 가득하게 해주세요.
말씀으로 가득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혈관, 림프, 신경, 몸 안에 복잡한 많은 것들이 있는데 온몸을 돌고 있어요.
림프
온몸을 도는데 여기에 뭘 심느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임마누엘 약속 심는 거예요.
임마누엘
여기에 하나님이 이 혈관과 림프와 신경이 온몸을 도는 이, 이곳을 통해서 뭐 임마누엘 약속, 임마누엘 그리스도, 임마누엘 심어지게 해주세요.
임마누엘 약속 그리스도 심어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뭐 있어요?
눈, 코, 귀,
눈, 코, 입, 귀, 그리고 손, 발.
귀, 손,
어, 이 몸이 전부 다 뭐 해야 되느냐 하면 일삼팔 완성된 언약으로 심겨져요. 그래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약속이 보는 것 통해서 듣는 것 통해서 말하고 또 가고 만지고 일하는 모든, 모든 것 속에 완성된 복음 그리스도 심어지게 해주세요.
성령 충만의 약속이 보는 것, 듣는 것, 호흡하고 말하고 하고 가는 모든 것에 완성된 복음 그리스도 심어지게 해주세요.
온 몸에다가 그리스도 약속 심는 거예요.
주 약속 온몸에 심어지게 해주세요.
말씀으로, 기도로, <clears throat> 마음으로 온몸에 심어서 그냥 생활이 복음되어지고 복음 누려지고 복음 전달하는 자 되어서 전 세계 어디를 가든지 나와 함께하고 내 모든 죄 해답이요 응답이 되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축복을 몸으로 새기자 그랬어요.
아멘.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답과 응답과 이 축복을 몸으로 익혀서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완성된 복음 붙잡고 가는 곳마다 언약 전달자 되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축복 주신 하나님께 영광.